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이 NHN KCP 볼 건데요. 지금 5일선을 정말 이쁘게 이렇게 타고 가다가 장대 음봉이 정말 크게 하나 터졌어요. 자, 이거 세력이 지금 다 털고 나간 건 아닐까? 그런 우려가 좀 생길 수도 있긴 하지만 일단 분봉으로 좀 먼저 보시면은요. 전형적인 이 고점에서 세력이 뭐 털고 나가는 그런 패턴은 아니거든요. 보통 이렇게 장 시작하자마자 쭉 밀리면은 보통은 한 번에 이걸 다 털어낼 수는 없기 때문에 다시 한번 차차 들어와 주면서 다시 올라가나 보다 이렇게 단타들 따라 붙게 만들어 주면서 다시 한번 재차 이렇게 털어내고 나면은 다시 한번 매도가 매도를 부르면서 이렇게 거래량도 실리면서 낙폭을 키워가는 자, 이런 흐름이 나올 텐데 시초 부근에서 나올 거 거의 다 나오고요. 이제부터는 거래량이 딱 잠긴 채로 오히려 낙폭을 이렇게 회복하는 모습으로 마무리가 됐거든요. 그리고 일봉으로 다시 보시면은 오늘 하루 거래량도 정말 크게 수급이 빠져나간 그런 모습도 아니기 때문에 이 종목이 지금 딱 끝난 건 절대 아니라는 거고요. 당연히 지금까지 기대감만으로 이 하나의 테마가 크기를 키워가는 과정에서 자, 이런 급등에 따른 경고라든지 뭐 우려 뭐 이런 것들이 뭐 한 번씩은 꼭 나오잖아요. 뭐 지금도 뭐 거품론 아니냐 뭐 이런 말까지도 나오고 있고 뭐 코인런이라든지 자, 지금이 그런 그냥 시점이다. 그런 것들이 이 차트에 이렇게 그려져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딱 이 급락을 만들면서 이때 따라붙은 개미들에게 공포심을 강하게 심어주면서 이 털어내기 굉장히 좋은 명분도 있죠. 지금 전 세계적인 스테이블 코인 이슈에 우리 서클이 이렇게 글로벌 대장주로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 이 서클이 자, 미국 시장에서도 급등 랠리 이후에 연달아서 이런 급락이 나오다 보니까 국내 관련 종목들도 같이 낙폭을 좀 키우고 있는데 단지 이게 이 미국 상원에서 이미 통과가 된 스테이블 코인 규제법인 지니어스법이 이 세부 사항 조율을 위해서 하원, 자, 이 하원 통과가 안 될 것 같다가 아니라 지연이 될 것 같다. 자, 이런 우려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이 단기 급등에 따른 차익 욕구와 이게 딱 맞아 떨어지면서 서클도 이런 커다란 조정이 조금 연달아서 나오면서 우리 시장 관련주들도 같이 영향을 좀 받는 것뿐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런 추가적인 이 상승이 나오기 전에 자, 이 자리에서부터 또 더 큰 흔들기가 나올 수밖에 없다 강조를 드렸고 이런 데서 또 이렇게 손절을 하게 되면 더 커다란 바로 이 수익은 챙길 수가 없다고 미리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까지도 이때 영상에서 딱 말씀을 드렸는데 그리고 이때 뭐라고 그랬죠? 제가 재차 더 크게 이렇게 들어올릴 호재 이게 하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런 예측은요 당연히 차트 분석으로는 어려운 거고 결국 정보가 있기 때문에 자신 있게 제가 분석해드린 그대로 지금 이런 흔들기 이후에 나오고 있는 만큼 자, 우리 NHN KCP도 지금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뭐 코인런 그리고 뭐 서클 급락 같은 이런 이슈를 명분 삼아서 지금 조정을 굉장히 깊게 주면서 뭐 투자 주의 이후에 뭐 경고라든지 이런 걸 받기 전에 최대한 지금 이런 핸들링을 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걸 마지막에 다시 한번 고점에서 물량을 더 털어내기 위해서 다시 한번 세력도 이렇게 크게 들어 올리고 개인 수급을 강하게 끌어올릴 이 호재, 이건 아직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 지금 세력 이렇게까지 차트에 그려가고 있는 이 의도가 뭔지, 그리고 마지막에 크게 들어 올릴 때 터트릴 호재, 이 정보를 여러분들도 토대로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 자, 지금부터 뭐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뭐 이런 데서 쫓아가고 또 여기 빠졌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이 커다란 수익은 챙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확실한 정보를 딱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고점에서 물리거나 내가 파니까 올라가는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결국 아무리 내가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주식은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자, 이거잖아요. 그래서 이걸 모르면 이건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에 따른 매도가까지 하나하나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편하게 좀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방금 말씀드린 내용 딱 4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해 왔거든요. 자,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일단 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NHNKCP 종목명 다 적어 남겨주셔도 좋은데, 자, 영어고 너무 길잖아요. 그냥 맨 앞에 딱 한 글자 N이나 아니면 N 이렇게 영어든 한글이든 편하신 대로 여러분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자세하게 꼭 좀 확인해 보시고요. 제가 이 5번 페이지 그 말씀드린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지금 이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이 세력들 보유 물량, 뭐 거래량, 거래 대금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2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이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이제 이 종목이 이 호재를 마지막에 딱 터뜨리면서 급등 랠리를 만들어낼 텐데 말씀드렸죠. 곧바로 이 자리에서 들어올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올라갈 거예요. 여기서 어떤 시나리오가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맞춤 대응하실 수 있도록 3번, 4번 페이지에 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그려놨거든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 뭐 기간 조정, 가격 조정 다 피해서 그냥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자, 이걸 모르면 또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이런 흔들기에 이런 데서 쫓아다니고 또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여러분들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결국 본격적으로 세력이 들어올릴 때 마지막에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으면 지금 이런 커다란 흔들기를 오히려 여러분들 기회 삼아서 수익을 더욱더 극대화하실 수 있다. 그러니까 자, 지금 이런 급등락에 여러분들이 쫓아다니고 흔들릴 게 아니라 대응이 가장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010-5894-2930 번호로 NHNKCP, 자, 종목명 다 써주셔도 좋지만 맨 앞에 한 글자 그냥 N이라고 영어든 한글이든 간에 편하신 대로 여러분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자세하게 확인해 보시고 이제는 좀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여러분들 수익 좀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항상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자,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이 파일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그냥 한번 확인이라도 안 해보시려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는 말씀드린 이 호재 딱 터지면서 마지막 급등 나올 땐 놓치고 고점에서 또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이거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니까 자, 지금 뭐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더 커다란 수익 끝까지 좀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자, 더 이상 이 종목 뭐 언제 팔아야 할지 이런 걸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상승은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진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N 한 글자 간단하게 편하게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시고 수익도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지금 정책 관련해서 하루에도 변동성 크게 움직이고 있는 이런 시장에서 하루에 3%든 5%든 여러분들 꾸준하게 좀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 급등주 추천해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이렇게 하루에도 정말 이 테마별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자, 이런 것들을 뭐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잠깐 짬내서 매수한다 하더라도요, 바쁘신 우리 구독자님들 이거 대응 한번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고 뭐 다음날 또 좋은 종목은 살 수도 없게 되는, 자, 그래서 이렇게 먹을 게 넘쳐나는 이런 기회장을 놓치고 계시는 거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저 이 부자 친구가 대신 여러분들 시장 보면서 이 급등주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렇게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요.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여러분들 욕심 없이 매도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매수하실 만한 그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단돈 10만 원이라도 여러분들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여러분들의 투자 자금 확실하게 늘려갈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010-5894-2930 번호로 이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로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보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자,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제가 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같이 하시면서 단순히 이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 가셔가지고요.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